부인께서 어, 예?
불도장 받으신 예배를 될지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말씀을 쭉 하시면은 각하께서 임자가 뭐하러 내가 얘기해.
불도장.
일국의 대통령을 지낸 사람이 무슨 죄가 그렇게 많았기에 이십 년 구형을 받게 되나. 그래서 루가서 이십삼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재판 과정을 쭉 읽어드리면서 그래 죄 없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장로님 그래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사형을 받으셨는데 장로님은 이십 년 정도 구형을 받았으니까 용기 잃지 마세요. 어저께 이명박 대통령께서 보석으로 풀려났는데 셋째 딸이 나한테 아주 그냥 상기된 음성으로 목사님 기도해줘서 고맙다고 전화를 하더라고. 지금 아버지 저녁 차려드리려고 시장에 갔다 오는 길에 전화를 하더라고. 그리고 어저께 제가 이발소에 갔어요. 나와 보니까 전화가 와 있더라고. 영부인이 두 번 전화를 하고 안 받으니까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목사님 기도해 주셔서 신랑이 보석으로 풀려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가 나와가지고 전화를 드렸어요. 영부인도 그냥 상기된 음성으로 너무 고마워하는 거죠. 이러한 것이 성도들의 교제예요. 나는 새벽마다 그분만 아니라 지금 구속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 죄가 많던지 적던지 정치적으로 구속된 사람들, 경제적으로 구속된 사람들, 사실 자기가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그 시대의 흐름에 있어서 그렇게 하지 않을 수밖에 없어서 그렇게 했을 때 사실 풀어줘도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